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반가워하실 손님 한 분 <laughs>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다시 만나요. 알렉사라고 합니다.
네, 알렉사와 함께 임영웅 씨 이야기로 좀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알렉사 오랜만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제일 많이 받으세요.
어, 좀 아팠다면서요. 괜찮아요?
어, 네, 지금 괜찮아요. 그 많이 <laughs> 그냥 별-
알렉사가 굴 먹고 탈이 나가지고 며칠 동안 설 연휴 내내 아팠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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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난번 콘서트 때 보고 알렉사랑 이제 얼굴을 볼 일이 별로 없었는데 임영웅 씨 스페이스에 알렉사의 사연이 당첨이 됐다.
아, 괜찮아요. 네,
저는 이제 그날 들어가서 영상을 못 봐가지고 궁금했었는데 어, 임영웅 씨 공식 유튜브에 알렉사 얼굴이 올라왔더라고요.
네, 네, 봤어요. 이거.
어, 봤어요. 여러 번 봤어요.
<laughs> 네, 아니, 진짜 여기 있어요. 그래서 아마 심심하면, 어, 이거 보자. 어, 알렉사, 이거 내? 이렇게 심심하면 그냥 이렇게? 아니, 여기, 아, 너무 좋아요.
어. 어, 알렉사가, 예, 스페이스에 임영웅 씨가 불러주는 사연에 당첨이 돼서.
그래서, 네, 이거 아마, 네.
근데 너무 그날 보니까 막 펄쩍펄쩍 뛰던데요. 임영웅 씨가 알렉사 이름을 부르니까. 그러니까 그 표정이 다 담겨서 사실은 임영웅 씨 유튜브에는 이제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어서 우리는 알렉사인지 다 알지만 사실은 알렉사인지 모르실 수, 예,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으니까.
네, 얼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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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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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기 이거 참,
예. 어, Despacito te, te quiero.
이거.
그 사랑한다는 뜻이죠? 알렉사입니다 하면서 어, 벌써 얼굴이 <laughs> 아, 그러니까 아프고 힘들 때마다 그 영상 다시 보겠네요.
네, 네. 알렉사, 아,
아, Despacito, sí sí가 아는 스페인어 다 출동한 거잖아요.
네, 네, sí sí, 이거, 네네네네네.
아, 네네 이런 뜻이에요. Sí sí.
네, 네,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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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그리고, 어, 네네네네네네네네.
예. 예. 그래서 알렉사를 찾았는데 주변 분들이 다 알렉사. 그래서 사실은 저희 라이브 방송
네, 그냥 알아, 아세요? 네, 알렉사 아가씨예요.
Te quiero. 그날 제가 여러 번 물어봤잖아요. Te quiero 무슨 뜻이냐고.
Te quiero.
예.
이거 사랑해.
Te quiero 사랑해요. 예. 그 쓸 때 한글 한자 몰라서 웅자는 제가 써줬는데.
네, 네, 네. 봐.
아, 근데 주변 사람들한테 이거 보여줬어요.
역시
알렉사 출연한 거?
다, 다 보냈어요.
그러면 인스타에도 올리고 그러면
인스타그램도 올렸어요. 내 가족이라도 보냈어요.
아, 가족분들한테도 저거 보내줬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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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보세요. 제발 이거 보세요. 이거 나야.
어.
이거.
부모님들 반응이 궁금해요. 아니면 스페인에 있는 친구들 반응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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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어? 이거 임영웅 누구예요?
아, 임영웅 씨가 누구냐?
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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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오, 이 가수가 어, 아마 알아요. 너 벌써 말했어요.
아, 팬이라고?
아, 그렇구나. 네, 비닐. 오, 네, 네, 네. 오랜만 그냥 이거 오랜만. 그죠? 네.
어, 굉장히 주변 분들이 놀랬겠는데, 근데 하여튼 성덕이에요. 제가 볼 때 알렉사는 임영웅 씨 좋아서 한국에 왔는데, 임영웅 씨가 알렉사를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제발.
왜냐하면 스페이스 첫날 사연에 알렉사가 당첨이 된 데다가 쭉 돌아봤지만 외국분이 당첨됐다는 얘기는 못 들었으니까 유일한 외국분인데 사연을 쓴 사람이니까 알렉사는 기억을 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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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이건 제 뇌피셜이지만.
네, 아마 그럴.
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하지만요. 임영웅 너무 좋아해.
<laughs>
나 기억 주세요.
기억해 주세요.
어, 네, 기억해 주세요.
네. 근데 알렉사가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네.
어, 근데 남자친구가 임영웅 씨 좋아하는 거 알아요? 어, 유튜브에 나왔으니까 알긴 알겠네요. 그쵸?
네, 네, 네. 앵커리 또, 어, 티비 같이 보고 같이 먹어요.
또 알아요? <laughs> 같이 봐요?
네, 같이.
남자친구는 한국 사람이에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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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 사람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앵커입니다.
어, 예.
<laughs> 근데 아, 진짜 많이 봐요?
아, 진짜 많이 먹어요.
그럼 임영웅 씨 좋아하는 거 너무 잘 알겠네요.
네. 노래를 다 알아요.
노래를 다 알아요? 임영웅 씨 노래를?
네, 나라, 네, 나라 노래.
같이 듣고. 음, 들으라고 막 얘기하겠네요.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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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임영웅 씨 최애 노래는 뭐예요?
아, 몰라, 그냥 이거 몰라요.
그냥 듣기만 해요?
그냥, 네, 그냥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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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냥 그렇게 말해요.
음. 어, 이제 곧 운명들어서 임영웅 씨를 좋아하게 되겠네.
나는 좋아했어서 그냥 남친도
예. 들으라고?
아, 이거 들어? 이거 봐.
어.
이거.
알렉사가 좋아하니까 남자친구는 그냥 임영웅 씨 노래를 들어야 되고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막, 어, 이거, 이 노래를 뭐예요? 아, 까먹었어요. 어, 이거예요. 다시 들어주세요.
<laughs> 다시 들어주세요.
그런 거, 네, 그런 거 <laughs> 느낌이에요.
그렇구나. 오늘 알렉사를 제가 모신 이유는 이제 이런 얘기도 좀 듣고 싶지만 또 하나 듣고 싶었던 게 틱톡이라고 하는 플랫폼에 틱톡에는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에 대해서 어떤 여론이 있는지 궁금해서 제가 알렉사가 이제 틱톡을 많이 하니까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예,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
어워드.
네.
아, 임영웅 씨가 틱톡에 어워드에, 그러니까 시상식에 많이 나와서 알려.
네, 많이, 네, 이거 티엠아이. 어, 임영웅, 이거 줄 수 없어요. 팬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아, 틱톡에는 그런 여론이 있다는 거죠. 임영웅 씨가 어, 티엠에이와 같은 시상식에 많이 나오는데 시상식에 나가면 그냥 사실 상을 많이 받잖아요. 그 영웅시대가 많이 있어서 어, 시상식에서 임영웅 씨를 이길 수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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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진짜 어쩔 수, 네, 이럴 수 없어. 네, 어쩔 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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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임영웅 다 한- 항상 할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아, 임, 임영웅 씨가 상을 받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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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이에요.
음, 어,
그래서 이거 임영웅, 어, 다시 임영웅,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 나눔도 팬 할 거예요. 그래, 네, 네, 나는 팬 할 거예요.
어, 나도 팬을 할 거예요? 아, 어워드란 얘기들이 많이 있군요.
이런 거.
예.
네, 이거 임영웅 이렇게 트롯 가수가 K-POP 아이돌이에요 지금.
어. 어.
왜요? <laughs> 헐.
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어, 코멘트가 댓글 달린 게 이천사백사십사.
코멘트가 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트로트 노래만 하는지 알았는데 아이돌 노래를 한다.
네. 네, 이거 이거 수빈에서 이거 어 앉아주세요.
음.
나는 지금 팬도 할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임영웅 씨 팬이 될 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네, 이거 진짜 위험해. 너무 좋아요.
아, 위, 너무
얼굴도 cute.
얼굴도 잘생기고 치명적이라는 얘기는 위험하다는 말이
네네네. 그냥 그런 거, like 그런 거 이거 수빈에서 위험해.
너무 좋아서 위험하다고.
이렇게. 어, 네네네. 그냥 네 이거 어, 얼굴도 cute.
아, 그런 반응이라는 거죠? 얼굴도 잘, 아, 얼굴도 귀엽다. 임영웅 씨 얼굴이 귀엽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네. 이거 Invincible 할 거예요.
음. Invincible이 뭐예요?
네, 이거
Invincible, 억제할 수 없는, 극복하기 어려운 무적의 불패에, 아, 저항할 수 없다.
네, Invincible. 네, 이거 진짜 이렇게 Invincible.
아,
이거 Worldwide Domination.
Worldwide, worldwide nomination, worldwide.
Worldwide Domination. 임영웅 Worldwide Domination.
아, 그러면 전 세계에 글로벌적으로 인기가 있을 거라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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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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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orldwide Domination.
어, worldwide domination. 아, 전 세계를 지배할 거다?
네.
에, 이건 뭐예요?
형 너무 좋아했었어요.
형 너무 <laughs> 좋아해. 남성 팬인가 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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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 너무 좋아해요. 예.
이거 Young people 너무 시, 아 뭐지? Young people?
Young people? 젊은 사람들?
네.
예.
아 임영웅 좋아 시작했어요.
어, 젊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기 시작했다.
네, 그래서 이거 World Domination.
아, world domination. World domination이 무슨 뜻일까요? 전 세계적으로 domination이면,
네, 그냥 domina 그냥 이거 이렇게 똑 똑같아. Invincible.
아, World domination.
그런 거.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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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웅 씨도 더 있고 이거 young people도 좋아하면 그냥 진짜 네, 그- 끝나 다 끝났어요.
네. 아, 그 끝난다. 어, 다 끝났어요.
네, 그냥 다 끝났어요.
어, 그래요? 어.
네. 어, 어떻게 이거 노래 노래를 너무 좋아했었어요.
노래를 너무, 아, 노래가 너무 좋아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네, 그래서 이거 이거 다른 팬들 있어서 이거 그래서 어떻게 임영웅 좋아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다른 탑팬이었는데,
뭐, 내 award award에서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임영웅 어떻게 어떻게?
아, 나는 탑팬인데 임영웅 씨가 너무 좋아서 어워즈 이제 시상식 투표할 때 어떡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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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네 어떻게 아 어떻게 그런 거 이거 많이 있어요.
아, 너,
그런 거 네, 아이돌 똑같대.
어, 아이돌 똑같아. 곧.
이 유로비전 이 유로비전도 네.
어, 유로비전에 또 가야 된다. 예.
음, 너무 이거는 목소리 괜찮아요.
목소리가 너무 좋다. 어, 외국 남자분들도 목소리 좋다는 얘기가 많네요.
네, 네.
어.
노래가 좋아요.
어, 노래가 좋아요.
노래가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보니까 다른 탑팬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있는 사진을 보니까. 네, 이것도 캡처를 해.
네, 이 다, 그, 다, 다른 그냥 이거 K-pop.
아, K-POP 팬들이네요. 그러니까 다른 K-POP 팬들인데 임영웅 씨의 두어다이 무대를 보고 틱톡을 이제 K-POP 팬들이 많이 하니까. 아, 그러네요, 진짜.
아니 이거
음. 아, 투표에 가-, 관한 것인데 임영웅 씨 빼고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예.
네네네네네네.
투표했을 때 불가능하다.
네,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예.
다, 다 했어.
어, 어쩔 수가 없어.
네, 어쩔 수가 없어.
예.
이거 이렇게 진짜만.
어, 칭찬인 거네요. 예.
네네네네네. 이거도 이거 팬베이스 영웅시대 진짜 유명해요.
음, 그거 무슨 뜻이에요? 음. 아, 영웅시대가 틱톡에서도 유명해요?
네네, 진짜 유명해요.
진짜 유명해요?
네, 다 무서워요.
다 무서워해요?
네, 네, 네.
투표를 하면 이길 수가 없어서?
그래서 진짜 이거 진짜로 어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로.
이거 다. 그래서 나 나는 처음 처음에서 이렇게 임영 임영 아 영웅시대 알았어요.
예.
임영웅 몰랐어요.
어.
몰랐었어요.
아, 오히려 임영웅 씨는 모르고 영웅시대부터 먼저 알았는데, 아, 투표를 하다 보니까 영웅시대가 대단한 거를 알았고, 그리고 임영웅 씨를 좋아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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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어요. 네. 아, 네, 이거 이거 오, 아, 나 이거 알고 있었어요. 아, 나, 나 지금 임영 영웅시대예요.
이제 영웅시대예요.
어쩔 수 없어요. World domination. 그냥 그-
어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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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부분이 있군요.
월드컵 그런 거 느낌. 월드컵. 그, 네,
아, 월드컵 느낌이라고? 두어다이가 느, 느끼는 게 비슷하네요.
네.
오. 자, 이제 요런 느낌들을 쭉 살펴봤고, 예.
진짜 대단해요. <laughs> 대단하다.
진짜 틱톡에 몇 개만 이렇게 스페인어로 된 거를 봤는데, 임영웅 씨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고, 아, 영웅시대는 투표로는 이길 수 없다. 그 다음에 너무 멋있다라는 댓글도 있지만 원래 트로트를 하는 사람이 아니야, 이런 장르도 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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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 이런 반응들도 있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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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외에서 임영웅 씨 팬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확실히 시상식에 나가는 게 댓글이 훨씬 많네요.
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알렉사가 스페인어를 잘하니까 저희가 이제 스페인의 그 임영웅 씨 노래 리뷰를 해주던 리아팝의 그 내용들을 사실 저는 이제 그걸 영어로 번역을 해서 <laughs> 영어를 다시 한국말로 그 이렇게 번역 시스템을 돌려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알렉사가 있으니까 알렉사와 함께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어, 네, 네. 예, 고맙습니다.